LH 임직원들의 투기가 사회적인 문제가 되자 울산 지역 정치권은 선출직 공직자에 대한 부동산 비리 전수 조사를 약속했는데요. 그런데 민주당은 외부조사위원회를 구성하겠다는 약속과는 달리 자체 조사를 시행하고, 국민의힘은 조사 시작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강예슬 기자가 보도합니다.
LH 사태로 공직자 부동산 투기에 대한 비판적 여론이 들끓던 지난 삼월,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은 울산 지역 선출직 공무원에 대한 부동산 전수조사를 제안했습니다. 시민단체 등 외부 인사를 중심으로 조사단을 꾸리고 조사에 응하지 않으면 징계를 내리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국민의힘 울산시당 역시 못할 것이 없다며 응했습니다. 두 달이 지난 지금 전수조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 약속과 달리 외부 인사 없이 시당 차원의 자체 조사단을 꾸린 민주당은 두 달 가까이 조사를 진행했지만 결론은 모두 혐의 없음입니다. 공직자 한 명의 개발지역 토지 소유 현황이 한 건 확인됐지만 매입 시기를 볼 때 일반적인 투자 목적으로 판단된다는 게 민주당 입장입니다.
우리 그 당원들하고 파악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 보니까요. 강제성이 없기, 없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조사는커녕 조사단 출범조차 못했습니다.
그쪽에서 먼저 제안을 했으니까 그에 따라서 우리는 대응하려고 했는데 아무 소리가 없더라고요.
시민단체들은 외부 인사로 구성된 조사단을 꾸려 조사 범위를 확대해 재조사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각 양당들이 국민들에게, 시민들에게 약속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에서 이행하지 않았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냉정한 평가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셀프 조사에 국민의힘은 조사 시작조차 하지 못하면서 결국 전수조사가 선거용 생색내기용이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예슬입니다.